안녕하세요, 여러분. 르 민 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신인 가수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아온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매 시즌 화제를 모으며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이번 시즌 역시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더욱 치열한 경쟁과 감동적인 무대들로 가득 차 있었으며 매회 방송될 때마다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준결승전에서는 순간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또다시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전국 평균 시청률도 십육 점 일 퍼센트를 돌파하며 프로그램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제작진은 더 많은 시청자들이 결승전의 감동을 함께할 수 있도록 방송 시간을 삼십 분 앞당겨 삼월 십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생방송으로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단 한 명만이 진, 진, 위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과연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후의 승자가 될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티오피 세븐의 마지막 무대가 곧 펼쳐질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지켜봐주세요. 일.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김용빈입니다. 그는 이번 시즌 내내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으며 특히 감성적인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깊은 감정 전달력은 그만의 강점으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의 스토리텔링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시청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트로트 정통성을 제대로 살린 완벽한 무대로 평가받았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노래에 담긴 감성을 섬세하게 풀어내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고 시청자들 역시 그의 무대에 열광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자신만의 감성을 덧입혀 현대적인 감각까지 더한 무대를 선보이며 세대 간의 음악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완성도 덕분에 김용빈은 티오피 세븐 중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대중과의 소통에도 매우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탄탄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교류하며 결승전 문자 투표를 독려하는 등 우승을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그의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응원 메시지를 전하며 결승 무대에서 그의 승리를 위해 단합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팬덤의 지원은 결승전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문자 투표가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김용빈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에서 그는 자신의 인생곡을 통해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 예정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무대를 통해 실력을 입증해온 만큼 결승 무대에서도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유종의 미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이 결승전에서 어떤 마법을 펼칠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진, 진, 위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손빈아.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참가자가 바로 손빈아입니다. 그는 이번 시즌 내내 깊이 있는 감성과 완벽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으며 무대에 설 때마다 독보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감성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노래의 서사를 풀어내는 능력이 탁월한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선보인 그의 무대는 레전드급 퍼포먼스라는 찬사를 받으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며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쌓아 올렸고 감동적인 열창으로 무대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마스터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시청자들 역시 손빈아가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줬다. 이 무대 하나로 결승전 진출이 확정됐다 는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호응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무대 장악력과 완벽한 가창력 덕분에 그는 티오피 세븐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손빈아는 경연이 진행될수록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초반 라운드에서는 안정적인 실력을 보여주며 강력한 다크호스로 떠올랐다면 이후 라운드에서는 매회 무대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깊어진 감성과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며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감정의 흐름을 세밀하게 조절하는 능력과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표현하는 표현력이 강점으로 꼽히며 트로트의 정수를 제대로 보여주는 참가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는 결승전을 앞두고 탄탄한 팬덤을 구축하며 문자 투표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적극적으로 투표를 독려하고 있으며 결승전이 가까워질수록 그의 지지율이 점점 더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별표 미스터트롯 삼 별표의 최종 우승자는 무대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문자 투표의 영향도 크게 받는 만큼 그의 강력한 팬덤은 결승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인생곡을 통해 마지막 승부수를 띄울 예정입니다. 그동안 감성적인 곡들부터 파워풀한 무대까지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다채로운 매력을 선사했던 만큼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더욱 완벽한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손빈아가 최후의 승자가 되어 진, 진, 위 영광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삼. 춘길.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또 한 명이 강력한 도전자로 떠오른 참가자는 바로 춘길입니다. 그는 특유의 개성과 깊이 있는 보이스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티오피 세븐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른 참가자들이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으로 승부를 보는 가운데 춘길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과 무대 매너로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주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내내 꾸준한 성장을 거듭하며 자신만의 트로트 스타일을 구축해왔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는 감미로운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동시에 선보이며 관객들과 마스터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가진 스토리를 온전히 담아내는 서사적인 무대였습니다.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은 느낌을 주며 곡의 분위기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풀어내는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춘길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개성 넘치는 창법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그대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미해 독특한 감성을 만들어내며 노래마다 차별화된 색깔을 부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 덕분에 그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독창적인 참가자라는 평가를 받으며 팬들 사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매력과 인간적인 모습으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매 순간 진정성을 담아 노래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으며 대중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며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춘길은 방송이 거듭될수록 더욱 강력한 팬층을 형성하며 문자 투표에서도 기대 이상의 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결승전이 가까워질수록 그의 팬덤은 더욱 결집하고 있으며 그를 응원하는 움직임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춘길은 자신의 인생곡을 통해 마지막 승부수를 띄울 예정입니다. 그는 기존에 보여줬던 개성 넘치는 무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더욱 감동적이고 웅장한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입힌 그의 무대가 어떤 파급력을 가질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진, 진, 위 왕관을 차지할 수 있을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 최재명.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점점 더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최재명입니다.
그는 강렬한 가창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폭발적인 에너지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킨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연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진화하는 모습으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결승 무대에서 한 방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참가자 중 하나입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거침없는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입니다. 최재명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풍부하게 살려내면서도 자신만의 힘있고 강렬한 창법을 더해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해왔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선보인 무대는 그가 왜 결승에 오를 수밖에 없는 참가자인지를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성량과 감정을 담아내는 섬세한 표현력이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마스터들 역시 무대를 압도하는 힘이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결승전에서도 기대되는 참가자로 꼽았습니다. 또한 최재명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퍼포먼스와 여유 있는 무대 장악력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분위기와 스토리를 온몸으로 표현하며 관객들과 호흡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런 무대 매너 덕분에 그는 경연 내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트로트를 보다 현대적이고 다이내믹한 장르로 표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탄탄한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결승전을 앞두고 더욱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며 팬들은 결승전 문자 투표를 적극 독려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위 최종 우승자는 문자 투표의 영향도 크기 때문에 그의 팬덤이 결승전에서 얼마나 단합된 힘을 보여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결승전에서 그는 자신의 인생곡을 통해 또 한 번의 레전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동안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보여졌다면 이번 결승에서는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완숙한 가창력으로 진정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을 증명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그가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리고 진, 진, 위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점점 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남승민입니다. 그는 이번 시즌 내내 탄탄한 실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으며 부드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로 트로트의 매력을 한층 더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매 무대마다 안정적인 가창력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결승전에 진출할 만한 충분한 자격을 입증해왔습니다. 남승민의 가장 큰 강점은 감미로운 보이스와 감성을 극대화하는 노래 스타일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대중적인 매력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덕분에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며 결승전에서 문자 투표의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는 그의 진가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한층 더 성숙한 보컬과 섬세한 감정 조절을 통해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려냈으며 마스터들로부터 트로트 가수로서 완성형에 가까운 실력을 보여줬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흘러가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는 감성을 극대화하는 트로트 가수로서 최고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남승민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결승전을 앞두고 더욱 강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방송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한 응원 활동을 펼치며 문자 투표 독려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위 최종 우승자는 무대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문자 투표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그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 결집력을 보여줄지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결승전에서 그는 별표 별표 자신의 인생곡을 통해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 예정입니다. 그동안 부드러우면서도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로 시청자들을 감동시켜왔다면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한층 더 깊어진 표현력과 강한 몰입도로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남승민이 최후의 승자가 되어 진, 진, 별표의 영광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큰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육. 추혁진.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마지막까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추혁진입니다. 그는 탄탄한 가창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다양한 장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특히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매 무대마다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성장해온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추혁진은 첫 등장부터 안정적인 보컬과 감미로운 창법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닌 참가자로 이번 경연 내내 새로운 시도를 하며 자신만의 개성을 구축해왔습니다. 그의 강점은 부드러운 감성과 힘있는 가창력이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스타일에 있습니다. 덕분에 그는 서정적인 감성 트로트부터 리드미컬한 곡까지 폭넓게 소화하며 다양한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해왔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미한 무대를 선보이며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감정의 흐름을 세밀하게 조절하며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표현력이 돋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여유로운 태도와 자연스러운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과 호흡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러한 장점은 결승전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추혁진의 또 다른 강점은 팬들과의 친밀한 소통과 진정성 있는 무대입니다. 그는 경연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많은 팬을 확보하며 탄탄한 지지층을 구축해왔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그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며 결승을 앞두고 팬들이 적극적으로 문자 투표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의 최종 우승자는 실력뿐만 아니라 문자 투표의 영향도 크기 때문에 이러한 팬덤의 힘이 결승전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결승전에서는 그의 인생곡을 통해 최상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곡을 소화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온 만큼 이번 결승 무대에서는 더욱 깊이 있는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승부를 걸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그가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리고 진, 진, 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마침내 미스터트롯 삼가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거쳐 티오피 세븐이 탄생했고 이제 단 한 명만이 진, 진, 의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각 참가자들은 각기 다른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지니고 있으며 매 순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트로트 황제의 자리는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법. 과연 누가 마지막 무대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가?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노래에 대한 진정성, 감성적인 표현력, 무대를 장악하는 힘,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어우러져 단 한 명의 최종 우승자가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참가자가 진위 왕관을 차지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응원을 보내주세요. 결승전은 삼월 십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티비조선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방송 중에 문자 투표가 진행되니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바로 새로운 트로트 스타를 탄생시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기대하는 우승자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